According to Einstein's theory, a large mass like the sun bends space-time. 자, 일단 여기까지 보면요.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면, 어, 아인슈타인의 그런 theory, 이론에 따르면 a large, 큰 그런 mass, mass는 덩어리라는 뜻이 있죠. 덩어리, 그리고 이제 어떤 뭐 대량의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덩어리인, 큰 덩어리인 like the sun, 태양과 같은 큰 덩어리, 그것이 bend, 구부립니다. 구부리다 또는 뭐 휘어지게 하다 이런 뜻이 구부립니다. Space time, space는 공간이고 time은 시간인데 이제 동양에서는 우리나라는 그냥 보통 시공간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시공간을 구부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Newton's theory. 근데 그 뉴턴의 그런 이론은 makes 만듭니다. No such prediction. 자, prediction은 예측하다, 뭐 예견하다 이런 뜻이죠. 자, pre가 미리이고 dict가 이제 말하다 야, 그런 뜻이 있기 때문에 prediction 하면 미리 얘기하다, 예측하다. 그런데 no가 있으니까 그러한 예측이 없는 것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만들지 않는다라고 되겠습니다. This bending, 이 구부러짐은 그랬습니다. 이 구부러짐은 of 뭐뭐의 space time, 시공간의 그런 구부러짐이 leads 했어요. lead에 이제 s가 붙어서 자, leads 하면은 이제 여기서는 이끌어 나가는 거죠. 이끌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끌다 to 어디 어디 방향으로 이끄는 거죠. lead 해 나갑니다. 어디 어디 방향 쪽으로. Phenomena 어떤 현상들입니다. 현상들. Phenomenon의 복수 형태인가요? 그래서 현상들이고요. 그 다음에 such as 뭐뭐와 같은 이렇게 되죠. Such as gravitational lensing. 자, gravitational 중력의 gravitational 중력의 그런 lensing. Lensing이 이제 뭐 렌즈로 인한 어떤 현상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lensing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where 나와 있네요. Where는 관계부사로 지금 되어 있겠죠. 관계부사의 where 해석은 근데 거기는 거기에서 이 정도 하면 된다 그랬죠. 근데 거기에서 the light of distant stars. 자, distant는 멀리 있는 먼 그런 stars, 별, 먼 별들의 그런 빛이겠죠. Light가 appears 나타납니다. 나타난다. To 어떤 방향 쪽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방향 쪽으로. Appears to 어떤 방향으로 나타나는 거니까 또 어떤 모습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나타난다. 이렇게 또 우리가 느낄 수도 있겠죠. 그 방향 쪽으로 나타나는데 그 방향이 보니까 어떤 존재예요. 존재하는 쪽으로 나타날 거야 그러는 거죠. 존재하는 쪽으로 나타납니다. In 어디 어디 안에서 different locations 다른 location 위치겠죠. 다른 위치 안에 다른 위치 안에 존재하는 그런 방향 쪽으로 별들이 멀리 있는 별들의 그런 빛이 나타난답니다. 그럼 뭔가 좀 위치가 달라져서 이제 나타난다. 그렇게 이제 느낄 수 있겠죠. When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they 그들이 여기서 they는 이제 distant stars를 얘기하겠죠. 여기 있는 distant stars의 그런 어, distant stars 얘네를 얘기하겠죠. 그들이 그들이 pass by 그랬습니다. 자, pass는 지나가는 거고요. 지나가다. 그다음에 by는 옆이죠. 옆을 지나갑니다. Pass by 하면은 뭐 뭐뭐 옆을 지나가다. A large mass 큰 덩어리 like the sun 태양과 같은 큰 덩어리.
자, 여기까지 한번 다시 직독하면서 보겠습니다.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Einstein's theory, 자, 아인슈타인의 그런 theory, 이론에 따르면 a large mass, 큰 덩어리 like the sun, 태양과 같은 큰 덩어리가 bends, 구부립니다. Space time, 시공간을요. Newton's theory, 뉴턴의 그런 이론은 makes, 만듭니다. No such prediction. No한 그러한 예측을, 그러니까 그러한 예측이 없는 것을 만듭니다. 한국말로 이 정도 하고 이해하면 되겠죠. This bending of space-time, space-time, 시공간의 이러한 이 bending은, 이 구부러짐은 leads, 이끕니다. To, leads to, 어느 어느 방향 쪽으로 이끕니다. Phenomena, 어떤 현상들인데요. Such as, 뭐뭐와 같은 gravitational lensing, 중력의 그런 lensing과 같은 그런 현상들, 현상들 쪽으로 이끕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는요, where, 근데 거기에서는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where, 근데 거기에서는요, the light of distant stars, 멀리 있는 그런 별들의 light, 빛이요, appears, 나타납니다. To, 어디 어디 방향으로, to, 어디 어디 방향 쪽으로 나타납니다. Be, 존재하는 쪽으로 나타납니다. Be, 존재하는 쪽으로 나타납니다. In different locations, different 다른 locations, 위치 in 안에, 다른 위치 안에 be, 존재하는 그쪽으로 나타납니다. When, 뭐뭐 할 때, they pass by, 그들이 옆을 지나갑니다. A large mass, 큰 덩어리 like the sun, 태양과 같은 큰 덩어리 옆을 지나갈 때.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We don't normally see this lensing. 우리는 normally, 보통은 don't see, 보지 못합니다. This lensing, 이러한 lensing을 우리는 보지 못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stars, 별들이요, aren't visible, visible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거죠. visible하지 않습니다. During, 뭐뭐 하는 동안. The day, 여기서는 뭐 낮을 얘기하겠죠. The day when, 뭐뭐 할 때. When the sun is out, 태양이 밖에 있을 때. 태양이 밖에 있답니다. 좀 재밌는 표현이네요. 그죠? Sun is out, 태양이 이제 떴다라는 게 밖에 있다라는 거고, 안 보일 때는 뭐 어디 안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었나 봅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들이 쭉 이어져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태양이 밖에 있을 때, 그때가 낮이겠죠. 그때는 보이지 않죠. 자, but 그렇지만 어, solar eclipse, solar eclipse, solar는 이제 태양을 뜻하는 거고 태양의 eclipse는 이제 가리는 것을 얘기하고 그것을 이제 한자로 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태양을 나타내는 그 한자가 또 일자죠. 그래서 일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달에 의한 것은 월식이고 달이 가려지는 거, 달이 가리는 게 월식이고 근데 여기 solar eclipse는 태양이 가리는 거, 그래서 뭐 일식을 얘기합니다. 일식이 in nineteen nineteen, 천구백십구 년에 그런 일식이 allowed, 허락했습니다. 자, 허락했다 그랬어요. 누구한테? 지금 scientist, 과학자들한테. 여기 지금 오형식, 전형적인 오형식 문장이죠. 허락했습니다. 목적어, 과학자들한테. 또 허락을 하는 것은 당연히 지금 뭔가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지금 여기서는 행동이잖아요. 지금 동사니까 여기가 동사인데 어떤 거를 해라라고 허락을 하겠죠. 뭐 아빠 나 오늘 밤에 어디 놀고 와도 돼? 그럼 그 밤이라는 거 약간 앞에 있는 얘기죠. 조금 조금 미래에 대해서 아니면 좀 더 멀리 있는 어떤 행동에 대해서 허락을 해주는 거니까 여기서 이 to는 시간적으로는 미래를 뜻한다. 약간 미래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to는 뭐뭐 하라고 허락을 해주는 겁니다. 뭐뭐뭐 하라고 허락을 해주는 겁니다. Observe는 관찰이겠죠. 그래서 관찰하라고 과학자들한테 허락을 해줬습니다. 그 천구백십구 년에 그런 일식이요. 자, 관찰을 하는데 어떤 것을 관찰할까에 대한 목적어가 나와야 되겠죠. 그 목적어를 what이 지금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으로 해도 되고 간접 의문문으로 해도 된다 그랬죠. 중요한 것은 뭐뭐뭐뭐를 이라는 목적어를 얘가 해줘야 되기 때문에 명사절을 얘가 이끈다. 요 명사절이다라는 게 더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얘는 무엇으로 해석을 해도 되고 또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도 됩니다. 그냥 해석 안 해도 됩니다. What the sun's gravity, sun의 gravity가 태양의 그런 중력이 was doing, 뭐 하고 있었어? 과거 진행형이네요. 그죠? 뭐 하고 있었었어? To 어디 어디 쪽으로 the light from distant stars, 멀리 있는 별들, 멀리 있는 별들로부터의 그런 빛, 그런 빛 쪽으로, 빛 쪽으로 what the sun's gravity, sun의 gravity가 was doing, 뭐 하고 있었던 거야? To 어디 어디 쪽으로, 그쪽 방향으로 뭔 짓을 좀 했었었니? The light from distant stars, 멀리 있는 별들로부터 온 그런 빛이겠죠. 그 빛 쪽으로다가 sun's gravity가 was doing, 하고 있었던 게 what, 무엇이야? 이거를 observe, 관찰하는 거, 관찰하라고 지금 allowed scientist, 과학자들한테 허락을 해 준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서부터 쭉 한번 볼게요. We don't normally see. 우리는 보통 보지 못해. This lensing, 이 lensing을 because, 왜냐하면 so stars, 별들은요, aren't visible, 보이지 않아. During the day, 낮 동안에는 보이지 않아. 근데 그 낮은 when, 뭐뭐 할 때야. The sun is out, 태양이 밖에 있을 때, 그때 그 낮에는, 낮 동안에는. But, 그렇지만 a solar eclipse, 어떤 일식 in nineteen nineteen, 천구백십구 년에 그런 일식이 allowed, 허락했어. scientist, 과학자들한테 to observe, 관찰하라고 허락했어. 관찰하는 것을 허락해줬어. 뭐를 관찰하는데 what the sun's gravity, 태양의 그런 중력이 was doing, 하는 중이었대. To 어디 어디 쪽으로 the light, 빛 from distant stars, 멀리 있는 별들로부터의 그런 빛 쪽에 sun's gravity가 was doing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를 관찰하라고 허락해 줬대. 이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The stars around the sun, 태양 주위의 그런 별들이겠죠. 여기서도 뭐 주비 생략했다 봐도 상관없습니다. 태양 주변에 그러한 별들이 appeared, 나타났다. to 어떤 어떤 방향 쪽으로, 어떤 모습 쪽으로 나타났다. have moved, 쭉, 자, 현재 완료는 쭉의 느낌이라 그랬죠. 현재 완료 쭉 이동해온, 쭉 이동한 것 같은, 쭉 이동한 그쪽 방향으로 나타났습니다. From 뭐뭐로부터, 뭐뭐로부터 their normal positions, 그들의 보통의 그런 위치, positions in the night sky, 밤 하늘에 그런 그들의 normal한 포지션으로부터 뭔가 쭉 이동해 온 것처럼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문장 그렇게 어렵지 않죠? The stars, 별들인데요. Around the sun, 태양 around, 주위의 그런 별이겠죠. 주비 생략했다 볼 수 있고요. 그냥 안 해도 상관없고요. 자, appeared, 나타났습니다. To 어떤 어떤 모습 쪽으로, 어떤 어떤 방향 쪽으로 나타났습니다. Have moved, 쭉 moved 해온 그런 쪽으로 쭉 moved 해온 것처럼 나타났습니다. From 뭐뭐로부터 their normal, 그들의 보통의 positions, 위치 in the night sky, 밤 하늘에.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자, 여기 despite는 이제 in spite of로 바꿔 쓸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in spite of로 바꿔 쓸 수 있고요. The consistent, consistent는 꾸준한, 끊임없는, 지속적인 이런 뜻이죠. 지속적이고 끊임없는 consistent effort, 노력입니다. Consistent effort to 어디 어디 방향 쪽으로 노력을 어떤 쪽으로 하는 노력이죠. Confirm은 확인하고 확언하는 겁니다. 확실하게 하는 건데요. 확실하게 이제 내가 확인을 하는 거죠. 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이렇게 문법적으로는 설명을 하는데요. 직독할 때는 그냥 effort to confirm, confirm 하는 쪽으로의 노력. The precise orbit, 정확한 궤도겠죠. 정확한 궤도 of 뭐뭐의 planet, 어떤 행성입니다. 행성의 그런 정확한 궤도 within 뭐뭐뭐 안에 our 우리의 solar system 태양계를 얘기합니다. 태양계 안에서 그런 행성들의 정확한 궤도. 자, observational 관찰의 그런 observational schedule 관찰의 그런 스케줄입니다. 관찰 스케줄이 were often disrupted by 수동태로 지금 쓰여 있고요. Disrupt는 이제 방해하는 거니까 방해받는다라는 거죠. Were disrupted by 뭐뭐에 의해서 방해를 받습니다. Local 지역의 weather 날씨 phenomena 날씨 현상 날씨 현상에 의해서 방해를 받습니다. 다시 보면요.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 the consistent effort 지속적인 노력인데요. 그 노력이 to confirm confirm 쪽으로 향하는 노력입니다. 확인하려는 노력이고요. 자, 무엇을 확인하느냐? The precise orbit 정확한 궤도 of planet 행성의 정확한 궤도 within 뭐뭐 안에 있는 our solar system 우리의 solar system 태양계 안에 있는 행성의 태양계 안에 있는 행성의 그런 정확한 precise한 orbit을 confirm하는 쪽으로의 그런 지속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observational schedules, observational schedules 관찰의 그런 스케줄이 were often 종종 disrupted by were disrupted 수동태죠. 방해받습니다. By 뭐뭐에 의해서 local weather phenomena 지역의 날씨 현상에 의해서 방해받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The shift 어떤 여기서는 이동을 얘기하는 거겠죠. Shift가 was much larger 더 더 큽니다. 더 larger 합니다. Than 뭐뭐보다. Newton's theory predicted. 자, 뉴턴의 그런 이론이 predicted 미리 얘기한 거죠. 예견했던, 예견했던. 뉴턴의 theory가 예견했던 그런 것보다는 더 그 shift가 더 큽니다. But 그렇지만 exactly 정확합니다. In the positions 어디 어디 안에 정확하게 어디 어디 안이 안에 있다라는 거죠. Predicted 역시 예견한 predicted by Einstein theory 아인슈타인의 이론, 아인슈타인의 이론에 의해서 아인슈타인의 이론에 의해서 predicted 된 예견된 그런 in the position 그 위치 그 위치에 exactly 정확합니다. 그러나 중간중간에 좀 빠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shift인데 그것이 was much larger 더 larger 더 큰다 than Newton's theory predicted 뉴턴의 그런 이론이 예견한 것보다는 더 이제 크다라는 거고요. 그렇지만 어, 정확하게 in the position 그 위치는 위치에 있대요. 정확한 위치 안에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예견한 그 정확한 위치에는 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네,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